나보고 야, 투표하러 왔는데 반바지 입어도 돼? 그래가지고 <laughs> 잠깐, 아니 여기가 무슨 북한이니?
그리고 난 맨날 슬리퍼 신고 다녔는데 오늘은 샌들 신고 갔어. 그래도. <laughs> 그래도 경건함을 좀 갖춰야 되지 않나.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운전 중에 있는 김정국입니다.
네, 그 조수석에 앉아있는 나민희입니다. <laughs> 오늘 저희가 사전투표를 했어요. 뿌뿌 뿌뿌뿌뿌뿌. 오!
이렇게 신났어요?
사전투표는 난생 처음이야.
그렇긴 하지.
우리가 왜 사전투표 어때? 나는 자기가 대선 투표하는 거 처음 봤어. <laughs> 이번에 열심히 공부하더만.
뭘 공부해?
정치 공부.
아이, 한계가 있더라고. 그냥 뭐 느낌대로 찍는 거지.
아니, 그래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소중한 유권자로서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는 건데.
뭐 찍건 건 내 자유니까.
그건 이제 자기 자유니까 나도 내 자유고.
어.
나는 그 사전투표라는 거를 잘 몰랐었어. 물론 우리가 보통 모든 이야기가 다 잘 몰랐던 걸로 시작이 되긴 하는데 사전투표 진짜 잘 몰랐었어. 이번에 그 사전투표에 대해서 정말 말이 많았잖아. 이야기가 정말 많았잖아.
아휴,
그러면서 아, 사전투표라는 게 있었구나. 약간 그렇게 알았던 것 같아. 북한에서도 보면 사전투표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긴 있어.
있을 거라마.
아침에 그 선거날 출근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런 사람들의 경우에 원래 본선거가 뭐 아침 9시부터 시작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새벽에 가서 먼저 투표를 하고 가거나 뭐 하나 안 하나 그게 그건데 어차피 결과는 같잖아.
어,
근데도 어쨌든 무조건 해야 되니까 북한은. 그래서 우리 엄마도 언제 선거였지? 그때 아침에 일찍 가서 하고 출근하셨었거든.
음,
그런 의미의 사전투표. 그래서 나도 한국에서 사전투표라고 했을 때 잘 모르고 그냥 그렇게만 생각했어. 막연하게. 아, 뭔가 그때 해외에 나가거나 뭐 그 선거날에 뭐 그날에 뭐 부득이하게 일을 해야 되거나 뭐 투표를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사정상 사전투표할 자격이 주어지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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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오늘 가서 아침에 가서 하면 보니까 사전투표도 내 맘대로 할 수 있더만.
아.
내가 사전투표를 하는지 본투표를 하는지도 내가 선택할 수 있더라고.
아, 그럼 북한은 아, 그렇구나. 북한은 번투표를 할지 사전투표를 할지 그걸 정해주는 거네, 그럼 국가에서.
그러니까 사전투표를 하는 사람은 그 이유를 들어보고 했던 것 같아, 무조건. 왜 사전투표를 해야 되는지.
음,
뭐, 나 오늘 출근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아, 사전투표 이렇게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찾아보니까 사전투표를 보면은 이제 사전투표를 택하는 사람들이 보면 이제 그 본투표하는 날에는 하루 종일 쉴 수가 있잖아.
음. 아, 그렇지, 그렇지.
그 하루에 연휴를 즐길 수 있으니까 사전투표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
어, 그렇겠네.
그러고 보니까 나는 이번에 사전투표가 꼭 필요한 거야. 왜냐면 본투표하는 기간에는 내가 기말고사야.
아,
6월 달이 기말고사여가지고 하루 종일 이제 <laughs> 물론 그렇다고 내가 하루 종일 공부하진 않겠지만 공부할 시간이 필요했고.
그래. 근데 사전투표가 꼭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이번에 또 들었던 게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예전 대선이었는지 뭐 예전 총선이었는지 국민으로서의 책임감, 의무 이런 게 갑자기 막 올라오면서 야, 그래도 귀찮아도 좀 이렇게 따져보면서 한번 누구를 한번 찍어봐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나름 공부를 했어. 그래서 망설이다가 그래 이 사람을 찍어야지 했는데 그 당일날에 그 사전투표는 생각 안 했던 거지 나는 일단은 그 선거 당일날에 늦잠 잤어.
음, 음,
그걸 깨나갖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거의 임박한 거야.
음. 총선 때였네.
그래서 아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하는데 또 선거장까지 가기가 또 귀찮은 거야.
음.
<laughs> 그래가지고 결국 못했어.
아, 총살감이구만 이런 뭐 이거.
아니 그러니까 뭐랄까 하려고 마음 먹었던 사람도 뭐 개인의 게으름이든 혹은 뭐 어떤 피치 못할 사정 때문에 못하는 경우가 생기잖아.
어, 어, 그치.
그러면 내 표가 사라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막기 위해서도 아이 그래 뭐 당일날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그냥 사전투표 일 중에 하루 그냥 가서 빨리 해버리자 이런 것도 투표율을 높이기 위해서도 좋은 제도인 것 같긴 하더라.
어, 어, 응, 어. 그리고 사전투표의 어떤 장점이 또 뭐가 있냐면, 본투표는 보면 내가 딱 지정된 장소에 가서 투표를 해야 되더라고.
아 진짜?
어, 나 그렇게 알고 있어.
아 나 그거 몰랐어. 아 그런가?
내 거주지에 어떤 해당된 거기에 가서 투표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어. 아
근데 사전 투표는 어디든 가서든 할 수 있더라고.
완전 편하긴 하네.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던데?
어,
그래서 사전 투표가 꼭 필요하겠구나, 누군가한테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지. 되게 이런 얘기 하다 보니까 문득 드는 생각인데, 우리가 참 자유를 다양하게 누리고 있다. 어찌 보면 국민의 권리이기도 한데, 투표할 권리도 있지만, 투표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도 있잖아.
어, 어, 어허.
투표 안 해도 누가 잡아가지 않는 자유도 있잖아. 그러니까 골고루 참 누리고 있구나.
응.
<laughs> 자기 같은 경우에 평소 정치에 그렇게 관심이 없었잖아.
아, 이번에 나도 계몽돼갖고 공부 많이 했지.
아무튼 너무 아침에 되게 웃겼던 게 일부러 그런 거야?
어.
아니면 진짜 <laughs> 사전투표 가는데 저희가 이제 아침에 보통 산책을 하는데 산책하다가 그 사전투표소가 있었거든요. 산책 코스에. 그래서 사전투표를 하고 왔는데 나가면서 그래도 평소 산책하러 갈 때 입던 옷이 있잖아, 자기가. 되게 허술한 옷이 있어요.
아, 그냥 뭐 맨날 있는.
삼선 반바지에 <laughs> 내가 제발 안 입었으면 하는 그 티셔츠가 있어요. 근데 그걸 안 입더라, 그래도 오늘은. 오늘은 되게 하얀 <laughs> 반팔에 반바지 입으면서 나보고 야, 투표하러 왔는데 반바지 입어도 돼?
아, 이거 입었었나?
그래가지고 <laughs> 잠깐, 아니 여기가 무슨 북한이니?
그리고 난 맨날 슬리퍼 신고 다녔는데 오늘은 샌들 신고 갔어. 그래도. <laughs> 그래도 경건함을 좀 갖춰야 되지 않나?
아, 웃긴다 진짜.
아, 근데 우리가 좀 빨리 갔잖아.
어,
거의 뭐 7시 반쯤에 했을걸?
음, 음.
사람이 너무 없어서 아 이거 뭐 주변에서 그렇게 사전투표를 독려하고 그러는데 정작 사람들이 관심이 없나? <laughs> 아무튼 그러고 갔는데 딱 들어갔는데 한 12분 되지 않을까?
너무 이른 시간이었어. 7시에 갔잖아.
모르겠어. 뭐 하시는 분들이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발급해 주시는 분부터 시작해서 뭐 이렇게 뭐 그 방충단인지 뭐 감시단인지 하는 분들도 있고 다 나만 보니까 <laughs> 되게 뻘쭘해가지고 이거 이러면서.
지켜보는 분들 있었어. 어, 어. 이게 약간 주민센터별로 좀 차이가 있나 봐. 우리가 청량리에 살 때 그때 했던 그 주민센터는 좀 넓었어, 공간이.
어, 맞지. 음.
들어가서 이제 투표용지 찍고 나와서 투표함까지 좀 몇 걸음 가서 이렇게 놓을 수 있게끔. 그래서 뭔가 상대적으로 공간이 좀 있었는데 오늘 사전투표한 공간은 조금 작았어, 거기 그때 청량리 때보다.
아,
투표용지에 찍고 나오자마자 바로 투표함에 넣을 수 있더라고. 거기서 또 두세 걸음 거기에 의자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앉아 계시는 분들이 있었잖아.
맞아, 맞아.
야, 이건 뭔가 <laughs> 되게 나도 뭔가 살짝 그때는 아, 이거 옷차림을 좀 정중하게 입고 왔어야 되나 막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찍고 나와서 아, 이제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게 살짝 이렇게 반 둥글게 접었어. <laughs> 그러고 나왔는데 아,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하는데 그분이랑 나랑 거리가 너무 가까워 보이는 거야.
어, 맞아. 보여주면 안 되지. 어,
그래서 아, 이거 넣으면 보일 것 같은데 하고 또 이렇게
어. 나는 세수도 안 하고 갔다니까. 그래서 자기는 샤워하고 갔잖아. <laughs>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너절하네 사람이.
아, 내가 그래서 사전 투표한다고 일찍 일어난 거야.
아니 그 4년에 한 번 하는 거, 아 3년에 한 번이구나 이거는 <laughs> 3년 만에 하는 걸 그렇게 너절하게 하다니.
자기의 반응이 너무 웃겼어. 이제 야, 북한을 떠난 지 10년이 됐는데 이제는 좀 <laughs> 적응할 만도 하지 않니? <laughs> 아침에 나가면서.
아 여기다 뭐 여기 배지 초상 안 달고 간 게 어디야. 북한이었어 봐. 뭐 구두 신고 흰 셔츠 다 다려가지고 넥타이 딱 매고 초상화 달고 그러고 가야지.
그래도 남자들은 종장이잖아. 여자들은 한복 입어야 돼.
<laughs> 그건 더 최악이네.
어, 한복 입은 걸로 된 줄 알아? 한복 입고 내 순서에 맞춰서 기다렸다가 들어가서 그냥 찬성함에 놓고 나오면 되는 건데, 어, 그렇게 놓고 나왔으면 집에 그냥 오면 좋잖아.
찬성함.
딱 그때 인민반장이었더니 분위기 좀 돋궈야 되는데, 선거날.
그렇지.
춤추래, 갑자기.
어디서 뭐 들고 오는 사람도 있더라고.
아, 가면 안 돼?
한바탕 이민반장이 날 알잖아.
아, 싫은데요? 가면 안 돼?
아, 제가 저기 있었는데 나민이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 없어졌어. 그러면 나민희 충성심 찍히는 거잖아. 선거날 책동을 해? 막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아이, 뭐, 아이, 저, 아이, 똥 마려운데요? 하고 가면 안 돼?
<laughs> 그때는 똥도 마려우면 안 돼. 그래서 어쨌든 춤추더라고. 아주머니들이 갑자기 한복 입은 아주머니들이 한복이 길잖아. 꼬리치마처럼 착 허리에 감더니 쭉 춤추는 거야. 그래서 <laughs> 나도 거기서 이러다가 아, 참 그런 것도 해야 된다니까. 근데 너무 확실히 달라.
그렇구나.
북한이란 사회는 선거도 체제 선전의 도구로 이제 이용을 하다 보니까 그 어떤 우리의 사회주의 체제, 자칭 사회주의라고 하는 사회주의 체제를 수호하기 위한 그 선거, 사회주의 체제를 옹호하는 선거에 이렇게 주민들이 정말 열성껏 참가하고 있다. 이렇게 분위기도 한껏 돋구고 있다. 뭔가 자발적인 것처럼 비추려고 그러고 있는데 그에 비하면 우리가 오늘 사전투표한 선거장도 그렇고 지나가다가 사실 그 사전투표소라고 하나 그냥 붙어 있는 거잖아.
음.
거기에 무슨 깃발이 붙어 있어, 뭐가 붙어 있어. 선거장하고 이렇게 꽃 <laughs> 북한에 알지 고 그런 것도 없잖아.
아, 아, 그치.
자기 한참 봤잖아. 여기도 사전투표 가능하대고 어디 어디 붙어 있는지 한참 봤잖아 자기가. 근데 뭔가 그 힘은 정말 강하다. 선거의 힘, 투표의 힘은 정말 강하다.
아, 그럼.
사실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첫 시간에 가서 했을 건데 그때 못 일어나서 <laughs> 가서 어,
깨나니까 7시여서 놀라긴 했어. 아, 이렇게 이른 시간에 시작한다고? 관계자분들도 다 뭐 와 있어야 되는 거잖아.
음, 음,
이미 전부터. 그래서, 아, 이거 선거에도 또 많은 분들이 동원돼서 고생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음,
근데 생각보다 너무, 너무 심플했어. 우리가 워낙 사람이 없을 때 가서 뭐 줄 서거나 그런 게 없긴 했지만 들어가서 선거하고 나오기까지 3분 걸렸을까?
음, 음.
북한에선 뭐 적어도 한나절 걸리잖아. 다 줄 맞춰서 이제 기다리고 행사잖아, 행사.
그러니까 이게 너무 다르지 않아? 선거라는 단어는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북한에 있을 때는 선거한다 그러면은 그 주민들이 정말 괴로웠거든. 나는 13살 때부터 꽃다발 들고 나가서 가창대를 했다니까, 선거 가창대.
아, 맞다. 한 일주일 전부터 분위기 조성하지.
한 달 전부터 했어.
아, 그래?
그때 무슨 특별한 선거였나 봐. 그때 정말 그 같은 코스를 맨날 도는 거야. 어우, 2시인가 3시인가 그때 맨날 도는 거야.
그건 이제 애들 시키지.
애들이 그냥 그 우리 학년 다 동원이 됐었는데 꽃다발 들고 우리 혁명주권 반석같이 다지며 하면서 막 노래 고래고래 부르면서 이렇게 돌고 학교 그 코스 한 바퀴 돌고 동네 좀 길잖아 산책 코스처럼 한 바퀴 돌고 들어오고 그거를 한 달 동안 했단 말이야.
예, 혁명주권 산소같이 다지요. 아, 맞지.
그리고 뭐 어른들도 같아. 그날 한복 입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북한에서 선거는 주민들이 괴로운 선거야.
청소도 좀 해야 되고, 완전 싹.
당연하지. 그리고 선거장도 경비를 선다?
어, 그렇지.
그때 했던 말이 뭔지 알아? 반동들이 선거 때 책동을 한대.
맞아, 맞아.
선거장 불태우고 그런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어이가 없어.
맞아.
너무 황당해. 어차피 100% 선거를 그거 선거장 하나 불태운다고 뭐 북한 정권이 무너지니? 그러니까 그거를 다 이제 북한 주민들 내부 결속용으로 그런 식으로 또 하는 거야. 항상 외부의 적을 돌리잖아, 뭔가. 그게 우리가 놀아난 거지.
선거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북한은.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왜 그걸 하는지도 참 모르겠다.
그 선거장을, <laughs> 야, 선거장을 경비 선다는 게 말이 되냐고.
뭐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선거 투표용지가 어쩌냐면서 말이 많잖아.
음.
그러니까 뭐 당연히 보안을 위해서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그런 게 필요하긴 할 텐데 아, 북한이라는 건 애초에 뭐 왜 하는지도 모를 그런 선거에 뭐 경비는 왜 서는지 참.
장소가 지정되면은 거의 한 달 전부터 거기를 못 썼었어. 아예 그냥 그러니까 사람을 굉장히 피곤하게 만들어 일단은. 한국에서는 보면 선거 때 알바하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 선거 때가 진짜 개꿀 알바라고 하더라고.
오, 나,
근데 이제 북한은 다 무보수란 말이야. 그거 싹 다. 어린 애들까지 동원시키면서 다 무보수란 말이야. 근데 이제 한국에 와서 보니까 선거 유세를 한다 그러면 그 선거에 나간 사람들이 제일 힘들긴 하지. 그러니까 북한은 주민들이 선거 유세를 해. 진짜 김정은이 당선이 되는 <laughs> 김정은이가 당선되는데 어차피 답이 정해져 있는데 주민들이 선거 유세를 하고 한국은 정치인들이 선거 유세를 하고 어 내가 그 차이점을 찾아냈다니까.
아, 아, 아 신박하다. 이. 아, 너무 웃기다. 아, 그건 진짜다. 후보자가 나와서 저 뽑아주십시오가 아니고, 아, 제가 뽑힐 거니까 인민들이 나와서 <laughs> 그냥 분위기 조성만 하는 거네.
어 다를 수밖에 없지만 진짜 다르다 경험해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지. 민주주의의 꽃 선거.
이번에는 선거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정말 들긴 하더라.
이번에
처음에 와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고 나서 했던 선거, 그땐 솔직히 대통령 선거 총선이 이렇게 사이사이 끼어 있는 줄도 몰랐어. 그냥 선거하면 대통령 선거밖에 없는 줄 알았어.
음, 음,
그 정도로 관심이 없고 정치에 문외한이어서 할 생각도 없었고 뭐 할 생각 했다가도 내 몸 편한 게 몇 배 더 중요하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좀 아우야 해야지 해야지 그런 생각이 너무 간절하게 들더라고.
음,
그런 문화가 또 있잖아. 선거에 참여하고 나와서 여기서 손등에다 마크 찍어갖고.
어,
근데 사람들이 너무 나만 보고 있어가지고 얼어갖고 투표용지 놓고 나와 보니까 그걸 못 찍은 거야.
어.
너무 좀 아쉬웠어.
금방 끝나고 나오니까 또 어찌 보면 이 선거로부터 모든 게 시작이 되는데 민주주의가 이게 이렇게 금방 끝나도 되나?
음.
뭔가 이런 국민의 권리를 좀 더 오래 누리고 싶은데 뭔가 금방 끝나네. 그 투표용지 무효될까 봐 엄청 고심해서 찍었다며.
어.
그게 너무 웃겼어.
손에 닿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움직여서 문지른 것처럼 되는 거 있잖아.
어, 맞아.
그렇게 돼도 안 된다 해가지고 아주 신중을 기해서 이렇게 딱 찍었지.
그치. 어, 나도 그랬어.
근데 이번엔 좀 약간 의식적으로 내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투표를 해서 그런가 투표용지 놓고 나올 때 그 등 뒤에서 나 했다라는 거야. 약간 <laughs> 괜히 혼자 뿌듯해가지고 나 투표했다 <laughs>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
아.
마음이 들더라고.
그 개표 방송 재밌겠다.
그치. 그런 거 볼 때마다 정말 이 사회가 살아있구나라는 걸 너무 많이 느끼는 것 같아. 북한에서는 그냥 해야 되니까 아 빨리 그냥 내 순서에 빨리 하자 하고 가서 하고 그 다음에 어디 놀러 가지? 그 생각이었거든. 근데 뭐 자꾸 시간마다 나오기는 해. 뭐 투표율 70%에 뭐 찬성 몇 퍼센트 하다가 마지막에 99.9% 찬성으로 나와. 그럼 뭔 의미가 있니 사실상. 어차피 처음부터 예견됐던 어떤 숫자인 거잖아.
99%가 아니면 뭐 어때? 그냥 99%로 발표하면 되지 뭐.
그러니까 한국에 와서는 선거 개표 방송이 너무 재밌는 거야 그게.
음.
방송에서도 선거 방송이 하나의 그냥 카테고리 또 나와 있어.
아, 아,
이건 또 다른 영역이야. 선거 방송에 있어서는 정말 여러 가지로 선거 때만큼은 진짜 뭐 짝대기 놓고도 일이라고 하는 <laughs> 그런 사람이 있는 것처럼 정말 그 언론이 그때 그 방송 뭐라 그래야 될까 심의에 그 제기되는 사례도 너무 많고 뭔가 셀카를 찍다가 투표하고 난 여기 찍었단 말이야.
아,
찍고 나와서 찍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게 또 <laughs> 주먹이 <laughs> 이게 무슨 숫자로 의미하진 않겠지 막 그런 생각이.
아.
네, 어쨌든 저희는 난생 처음 사전 투표를 했습니다.
정작 하니까 편하네요. 완전 숙제처럼 남겨두고 있지 않고 그냥 바로 첫 타자로 하니까 내일도 편하고 본투표에도 뭐 관심 없고 그냥 개표 방송만 보면 되는 거잖아.
그치.
좋군요.
근데 또 선거를 한 번씩 하고 나면 애틋한 감정이 또 들어요.
그치.
주인된 의식이 확실히 더 들고,
나라 돌아가는데 뭔가 좀 더 관심이 생기긴 하지.
여러분, 투표합시다.
네, 여러분도 즐거운 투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